음.
먹을래? 니 안 먹어도 돼. 이거 먹을래?
비비성이에요.
왜?
그냥.
왜 밥 먹는 거 비는 게?
응.
너도 하나 먹어.
맛있어? 응.
너도 하나 먹어.
음, 맛있겠다.
이거 버터 냄새.
드세요. <laughs> 드세요, 드세요.
아니요, 뒤집으려고 했는데요. 어, 개맛있다.
고기?
이거 너 주고 싶은데 넌 맛있어서 못 주겠어.
안 돼. 아.
아, 싫어.
아, 다시 해주면 되잖아.
싫어. 네가 다시 해준다.
버터는 박지훈이 가져왔다. 어이가 없다. 이 새끼 여기서 알리오 올리오 하는데?
진심이야?
여기 날라나 이거? 여기서 나잖아. 이거 치우자. 이거 알았지? 오우씨, 안 나.
불 안 나와?
휴학인가?
자퇴를 왜 해?
근데 휴학이, 휴학이 곧 자퇴야.
휴학이, 휴학이겠지.
인정이지. 날 봐라.
나 처음에 대학교 휴학할까 하다가 휴학하면 자퇴할 것 같아서 안 했어.
날 봐라, 날 봐. 휴학하고, 나 원래 휴학할 생각도 아니고 그냥 카카오에서 한 달만 일하고 학교 그냥 다녀야지 이랬는데.
누가 먹을래?
나 찍어.
칼국수 도둑 아니냐고. <laughs> 크기가 실감이 안 나.
아, 뜨거. 이만큼 들어간 칼국수. 미소 칼국수.
오줌. 내가 설거지할 때는 존나 많이 씁니다. 어, 알겠어. 아, 근데 뭔가 싱거울 것 같아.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알려주세요.
와우. 와우.
귀여워. 너무 많이 했어.
응, 싫어.
샤워하니까 어떠세요? 네.
어, 유튜브에도 떴어.
지호! 지호!